스마트폰 전자책 앱 북팔을 운영하고 있는 김형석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처음 세션인데 제가 좀 늦게 오는 바람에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셰리드가 먼저 그 플랫폼사 입장에서 좀 설명을 드려가지고 저는 이제 미디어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약간 상충되는 부분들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그러니까 오히려 좀 더 객관적으로 그 의견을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첫째는 이제 모바일 광고 시장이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제가 아주 그쪽에 관련된 전문가는 아니지만 직접 경험을 해본 사람 입장으로 간단하게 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용어나 이런 부분들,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직접 진행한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의 광고들을 경험적인 차원에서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팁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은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그런 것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오신 분들이 어떤 입장으로 이 강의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이 정보라고 해야 될지를 받아들이려고 오셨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듣기로는 개발자 분들, 이제 앱을 개발하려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개발한 앱을 운영하고 있는, 그래서 이제 광고 수익을 통해서 그 앱의 개발 수익을 좀 만들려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 들었는데 맞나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신 거죠. 그리고 또 무슨 이런 광고 마케팅에 관련돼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좀 참여하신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분들이 또 관심사는 수익도 수익이지만 이제 모바일 광고의 형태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광고 효율, 결과 이런 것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그 부분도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저희가 경험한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들으시면 되고요. 혹시 중간에 아니 꼭 무슨 말인지 질문을 해야겠다라고 하면 끊고 질문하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손을 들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설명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보는 것처럼 이거 너무 다 잘 아시는 얘기니까 이렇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스마트폰 3천만 대가 됐습니다. 이건 다음에 보면, 이건 다음에서 이제 한 자료인데요. 하루 평균 10,000명에서 15,000명의 스마트폰 가입자가 증가하고 있고, 국민 10명 중에 6명으로 스마트폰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이 이런 건데요.
보면은 TV는 하루에 우리가 사용 시간대로 하니까 TV는 하루에 1시간 정도 보는 것 같아요. 컴퓨터는 하루에 PC, 그러니까 이게 데스크탑 인터넷이라고 얘기하는데 PC는 하루에 2시간 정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경험하고 비춰보면은 대략 맞을 거예요. 이게 이제 2012년에 그 미디어 닐슨이라는 조사기관에서 조사한 건데 스마트폰은 하루에 5시간 정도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미디어의 영향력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의 변화, 사용, 그러니까 사용자들의 사용 시간대의 변화에 의거해서 스마트폰, 그러니까 모바일 광고 시장이 확대될 것이라는 거는 의심할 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모바일 광고 뭐 효과도 없고 모바일 광고 아직 효과도 검증되지 않았고 시장이 어떻게 성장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 생각은 약간 어불성설이고요. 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데스크탑 인터넷이나 TV보다도 사용 시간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더 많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들에게 광고 마케팅을 노출할 수 있는 여지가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모바일 광고 시장이 앞으로도 빠르게 성장할 시장이다라는 것은 의심할 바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 안에서 약간 그 과도기적인 입장이 있는 거죠. 지금 당장 모바일 광고가 광고의 ROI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 부분이 아직은 명확하게 셋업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예전 경험을 되살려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온라인의 출발을 보통 한 99년, 2000년 요때 시점으로 보거든요. 온라인 광고의 시장. 그때 99년, 2000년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러니까 1인 1PC 운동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예전 기업 되살려보시면 알 겁니다. 기업마다 한 사람당 PC 한 대씩 놓고 업무를 한다. 이런 게 이제 처음 도입되고, 초고속 통신망 다 깔리고, 집집마다, 동네마다 PC방 다 생기면서 PC 보급 대수가 엄청나게 늘었어요. 뭐 1000만 대, 2000만 대 이렇게 는 시기가 언제냐면 99년, 2000년 요 시쯤입니다. 그때 말 그대로 온라인 광고라는 게 처음 등장했죠. 근데 그 온라인 광고가 처음 등장해서 실질적으로 온라인 광고가 광고주들한테 아, 광고 효과 있다. 라디오 광고, 그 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4대 매체라고 얘기하잖아요. 신문, TV, 잡지, 라디오, 이 4대 매체의 범주에서 온라인 광고라는 광고가 새롭게, 지금은 사실은 뭐 비교하면 아시겠지만 한번 해볼까요? MBC, 제가 얘기 들었는데 그때 뭐더라? SBS하고 MBC하고 매출을 합쳐도 네이버 광고 매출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은 온라인 광고 시장이 엄청 커졌잖아요. 그게 얼만큼 시간이 걸렸냐면 2000년도에 온라인 광고 시장이 태동했는데 실제적으로 온라인 광고 시장이 확산된 거는 한 2003년에서 4년 정도부터 이제 시작됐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3년, 4년 정도 텀이 있었어요. 과도기가 있었어요. 모바일 광고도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지금은 과도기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바일 광고 시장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모바일 광고 시장이 성장한다는 거는 의심할 바가 없는데, 이런 어떤 사용자 접근 환경으로 보면 광고가 산업으로서 확장돼서 광고주들이 모바일 광고가 나한테 필요한 광고다라고 인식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ROI가 나오게 만드는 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한 3년 정도 걸릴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모바일이 시작한 해는 언제냐? 저는 한 2011년에서 12년 넘어가는 그 시기라고 보거든요. 그럼 거기서부터 한 3년을 생각을 하면 2014년, 2015년에는 확실히 모바일 광고가, 온라인 광고가 그랬듯이 모바일 광고가 확실한 ROI를 만드는 광고로 정립될 거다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2013년이니까 한 1년 남았잖아요. 그럼 1년 동안 무엇을 준비해서 그 변화되는 시장, 그러니까 정립되는 시장에 모바일 광고 시장의 한 축을 할 것이냐, 뭐 이런 어떤 구상들을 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어떤 생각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준비가 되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다. 지금 당장 어떤 수익이 나느냐 안 나느냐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당장 수익이 나야 뭐 먹고 살고 돌아가니까 지금 어떤 광고를 붙여야 수익이 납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건 사실인데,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현존하는 모바일 광고 시장의 모바일 광고 형태들은 그렇게 끝까지 갈 만한 광고 형태들은 아니라고 봐요. 지금 과도기 시장을 이렇게 달구는 어떤 입장에 있어서 저희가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변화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면 2011, 12년 초인가요? 저희가 이제 모바일 광고, 저희도 모바일 광고를 붙여서 수익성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막 열심히 준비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3개월 준비했어요. 준비해가지고 아 이제 광고 거기다 붙여야지 딱 하는 순간 그 광고 시장이 없어져 버렸어요. 광고주들이 그 광고를 안 해. 그러니까 만들고 뭐 개발하고 안착시킨다 3개월 걸렸는데 3개월 딱 지나고 나니까 광고 영업이 안 되는 거예요. 광고주들이 그런 광고를 안 한다. 그건 이제 뭐 의미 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 정도로 변화의 속도가 빠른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 뭔가 하나 제대로 세팅돼가지고 이거다라고 해서 이게 지속 가능한 거다라고 아직 정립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모바일 광고 시장을 좀 보셔야지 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어렵지 않지만 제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 스마트폰 광고 이용 현황인데요. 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아담에서 제공한 자료인데 제가 그냥 한 장 슬쩍 가져왔습니다. 메시지 광고나 배너 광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한 맥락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주로 광고하는 거는 메시지 광고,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푸시를 보낸다든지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뭐 이런 식의 광고 형태와 그 트래픽이 많은 앱이나 웹 쪽에 띠배너, CPC 광고라고 하죠. 띠배너를 붙이는 형태의 광고가 주류를 이룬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광고 시장은 오래 갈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 이 광고를 해봤더니 ROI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2011년에 저희가 처음 앱 개발하고 저희도 이제 광고주의 입장에서 광고를 했어요. 카울리에 전화해가지고 카울리 배너 저희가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때 정말 진짜 저희는 돈 한 푼도 없었는데 한 푼이 아쉬울 텐데 뭐 몇백만 원 들여가지고 광고를 했어요. 진짜 광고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배너를 달고 배너 클릭하면 앱스토어로 보내서 앱스토어로 보내가지고 앱스토어에 있는 앱을 다운받게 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광고를 진행했죠. 100만 원을 했다. 100만 원을 만약에 광고를 했다. 그럼 기대하는 바가 있잖아요. 대강 하나 설치하는데 대강 뭐 한 최소한 500원? 1000원? 아니야, 뭐 한 300원? 이 정도만 나오면 좋겠다. 그러면 100만 원이면 100원이라고 그러면 10,000개 설치돼야 되고 200원이라고 그러면 5,000개 설치돼야 되고 500원이라고 하면 2,000개 설치돼야 되잖아요. 100만 원 광고하면 한 10개 설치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속할 수 있는 광고가 아닌 거죠. 광고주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단순히 링크를 시켜서 그쪽으로 안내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과연 그 서비스나 그 상품을 구매하거나 사용하거나 그렇게 유도할 수 있느냐? 안 된다는 거죠. 왜? 기본적으로 CPC 광고의 가장 단점은 타겟 매칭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앱을 정말 사용하고 싶거나 내가 그 앱이 지금 필요해서 그 광고를 본 게 아니에요. 그냥 우연히 난 다른 걸 하려 들어왔다가 그 광고가 내 눈에 노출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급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지금 앱 깔면 10,000원 줍니다. 이런 메시지로 많이 광고를 하더라도 아 그래? 내일 하지 뭐. 뭐 다음날 하지 뭐. 이런 생각을 갖는 거죠. 이 사람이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뭐냐면 그 앱에 들어와서 해야 될 다른 어떤 활동들이거든요. 내가 뭐 컨텐츠를 본다든지, 내가 뭐 동영상을 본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누구한테 이걸 지금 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이게 주 목적이고, 광고가 노출된 거는 우연적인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성립이 되기 때문에 광고 ROI가 지금 안 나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뭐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이제 ROI를 높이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무슨 타겟팅도 하고 연령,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정성적, 정량적 분석을 통해서 타겟팅을 하죠. 뭐 예를 들면 대학생들이 많이 가는 앱에다가 뭐 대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무슨 어학, 연수 뭐 이런 광고를 붙이면 타겟팅이 되지 않겠냐. 아니면 뭐 우리는 20대 여성들한테만 이 광고를 노출하게 하면 타겟팅이 되지 않겠냐. 아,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타겟팅의 확률은 높아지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들이 그 광고를 원해서 선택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노출을 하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사실은 확률이 높아질 수는 있어도 궁극적인 답은 아닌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온라인 광고에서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온라인 광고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광고는 뭐냐면 키워드 광고입니다. 왜 키워드 광고가 사람들이 효율이 높냐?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검색을 하죠. 검색이라는 거는 뭔가 내가 필요하니까 검색을 하는 거죠. 내가 자동차가 지금 자동차를 사야 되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뭐 빌려야 되거나 아니면 누구 자동차를 뭔가 이렇게 사줘야 되거나 그런 어떤 상황이 있었을 때 자동차라는 걸 검색하겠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지금 뭔가의 어떤 절실함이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그런 사람들한테 광고를 노출하는 거는 굉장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키워드 광고가 굉장히 순도 높은 광고인데 모바일에는 아직 그런 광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메시지 광고, 배너 광고 형태로 광고가 유지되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건 아직은 과도기 광고다. 과도기다. 2014년, 15년 정도 지나면 뭔가 새로운 형태의 모바일 광고가 나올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이것도 이제 어디서 자료를 제가 잠깐 한 장 가져왔는데요. 광고가 대안인 거는 사실이에요. 개발하시는 거예요. 앱을 지금 개발해야겠다. 앱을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그렇다고 해가지고 광고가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보시는 것처럼 개발비가 이렇게 나오면 실제 유료로 판매하면 그 개발 수익을 회수하기는 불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지금 우리가 어떤 앱을 개발하는데 한 1,000만 원 들어갔다. 그러면 그 앱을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뭐 개당 무슨 1,000원, 2,000원씩 해가지고 10,000개 팔면은 개발금 회수할 수 있다. 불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건 어려워요. 왜냐하면 글로벌 시장 전체를 보고 그런 걸 만든다라고 하면 가능할 수는 있어요. 근데 국내 시장만 보고 한다 그러면 사실 어려워요. 그리고 굉장히 차별화된 앱을 만들어야 되겠죠. 제작비가 더 많이, 개발비가 더 많이 들 수도 있고. 따라서 유료 판매에 대응하는 모델로 무료 앱을 광고 형태로 붙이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히 해야 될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 내가 뭐 광고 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좀 네거티브한 부분들도 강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료 앱을 광고형 비즈니스와 결합시키는 활동들은 유료 앱으로 그걸 판매하는 것보다는 더 확률 높은 싸움이다라는 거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광고주가 있고 앱 개발사가 있으면 중간에 이제 아까 쉐리애드 같은 광고 플랫폼사들이 있죠. 이런 어떤 프로세스 안에서 어떻게 어떤 형태의 광고 형태들을 진행을 해야 그러면 이제 이 무료 앱으로 광고 비즈니스 붙였을 때 그래도 효율 높은 비즈니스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대두되는데요. 이거는 뭐 이렇게 그냥 진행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거 보면 뭐 SDK라는 거를 이제 자기 앱에다가 심고 그러면 광고가 뜨면 광고해가지고 수익 나온다, 뭐 이런 기본적인 계략이고요. 적용 프로세스도 광고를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여러 개 있죠. 광고주가 있고 광고 대행사가 있고 미디어랩이 있고 매체사가 있고 뭐 이런 상황으로, 이건 광고 영업적인 측면인데요. 광고 대행사들이 광고주의 광고 물량을 받아서 미디어랩을 통해서 매체에 넘기기도 하고 직접 매체에 넘기기도 하고 이런 형태의 업무가 이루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이게 아까 말한 대로 뭐 이런 프로세스를 통해서 결국 마지막에 모바일 매체사들이 광고를 받아서 광고를 진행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인 이야기니까 뭐 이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교양 차원에서 알아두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형태적인 측면을 제가 구분해보면 광고 플랫폼들은 크게 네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통사 기반 있고 포털 기반, 뭐 플랫폼 기반, 독립, 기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이통사 기반은 뭐 티애드, 뉴플러스 애드, 뭐 올레애드, 포털 기반은 네이버 애드포스트, 뭐 다음, 플랫폼 기반은 구글 애드몹 있고요. 독립적으로 뭐 쉐리애드 있고 카울리, 뭐 TNK 애드팝콘 싱크애드는 약간 좀 다른 겁니다. 이거는 CPC라는 게 보다는 CPI 설치형 광고인데요. 별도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진행했던 광고는 이제 크게 배너형 광고가 있고요. 설치형 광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너형 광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너, 이제 뒤에 예시가 하나 나올 테니까 다 설명을 드릴게요. CPC, 그러니까 배너형 광고는 다시 또 CPC 광고하고 CPA 광고가 있습니다. CPC 광고는 뭐 말 그대로 클릭당 과금해주는 광고를 말하는 거고요. CPA 광고는 클릭해가지고 들어와서 DB를 수집하는 광고, 그런 걸 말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뭐 카울리, 아담, 체리애드, 애드포스트, 뭐 돈풀이라는 회사도 저희가 이제 CPA 광고를 같이 예전에 해본 적이 있고요. 설치형 광고는 앱을 설치한